수많은 밤을 고민으로 보냈습니다. 25년. 아직도 제가 포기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시대의 흐름을 읽기 위해, 시장의 변화에 맞서기 위하여, 그리고 여러분들의 꿈이 여전히 빛나기 때문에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꿈을 향한 당신의 노력, 강준혁이 함께합니다.
자, 오늘 3월 4일입니다. 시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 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죠? 좀 많이 하락을 했는데, 이제 트럼프의 관세 관련된 가이드라인이 시장 안에 일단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이런 관세 가이드라인 자체가 시장을 좀 많이 위축시키는 그러한 요인이 되었다, 이렇게도 봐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거기다가 미국의 ISM 제조업 지수 자체도 약간 좀 부정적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미국이 지금 걱정을 하고 있는 부분은 관세가 일단 오르면은 인플레이션이 일단 될 거고, 제조업 지수를 보니까 경기가 안 좋아지는 그런 형태가 되면 인플레이션이 생기면서 경기가 둔화되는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부담감이 일단 생기면서 나스닥이 한 2% 정도 또 큰 폭으로 일단 빠져주는 모습도 일단 보였습니다. 특히 미국 빠졌던 부분들 중에서는 기술주가 좀 많이 빠진 그런 모습들도 일단 있었는데요. 기술주 중심으로 좀 많이 하락을 했죠. 엔비디아가 지금 8% 정도까지도 지금 빠져주면서 하락 부분을 일단은 좀 몰아주는, 몰고 가는 그런 모습도 일단 보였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제 대박이었나요? 대박 천국 2부에 나가서 엔비디아에 대해서 이제 얘기가 한번 나온 적이 있었어요. 엔비디아를 어떤 식으로 봐야 될 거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가 일단 나왔는데, 그때 일단은 엔비디아가 하락 추세로 지금 가고 있는 중이다 라는 얘기 일단 해드렸고, 실적이 좋게 나오고는 있지만 중요한 것은 실적이 아니고, 실적이 좋게 나오고 있는 모습이지만 사실 중요한 것은 실적이 중요하다라고 하기보다는 중국 간의 관계, 지금 정치적으로 약간 좀 맞물리고 있는 것 같아서 좀 불안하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었는데, 최근에 계속 그냥 하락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에도 실적은 좋았었죠. 그렇죠? 좋았는데 트럼프 행정부에서 이제 저가 AI 칩도 중국에 팔지 않겠다, 팔지 못하게 하겠다, 뭐 그런 식의 얘기들도 일단 나왔고, 관세 관련된 얘기들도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기술주들이 좀 무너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장도 굉장히 좀 불안하게 생각했던 것도 사실인데, 그렇죠? 우리 시장도 굉장히 불안하게 생각을 했는데, 물론 아침에 출발할 땐 좀 굉장히 좀 안 좋게 출발했습니다만은 그래도 도지 정도로 잘 지켜주고 있다라는 생각은 일단 듭니다. 자, 올라가고 있는 추세 부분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아직도 어떻게 보면 이게 눌림이라고 봐줄 수도 있긴 해요. 또 이거는 눌림이라고 봐줄 수는 있다. 저번에 우리가 가격 조정이냐 기간 조정이냐 뭐 그런 걸로 한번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지금 기간 조정이 아니고 가격 조정이죠. 자, 밀고 있는 부분에서 여기 저항선 일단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 부분에서 어떤 식으로 반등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하면서 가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요거 체크하신 분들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두 번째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오늘은 아래꼬리 좀 달아주시고 계시는 그런 모습이 일단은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코스닥은 사실 요번이 이제 중요할 것 같아요. 뭐가 중요하냐 하면 올라가던 추세가 여기서 한번 오늘 갭으로 빠지면서 한번 무너지는 모습이 일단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 무조건 올라가야 됩니다. <laughs> 이번에 무조건 올라가야 되고, 안 올라가면은 이제 일봉상으로 하락으로 바뀌죠. 일봉상으로 하락으로 바뀌는 지금 지점은 여기를 일단은 잡힌 것 같고요. 730.96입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730포인트가 일단 깨지는 모습이 보이면 이제 하락으로 진입되었다 라고, 일봉상으로 상방 진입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그쵸? 12월달 저점 잡고 그 다음에 1월달 상방 모양으로 일단은 바뀌었다가 지금 벌써 하방으로 가는가? 뭐 이런 부분은 좀 그렇긴 합니다. 자, 만약에 얘가 하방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하락 추세로 간다라고 하면 기억을 해 두세요. 중요한 지수권은 704포인트입니다. 이전 상승폭의 50% 지점 반등 포인트가 704, 705포인트 근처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추세 돌리면은 뭐 전고점 돌파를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지금 밀리고 있는 부분에서는 단기적인 추세가 어느 지점에서 돌아설 수 있는지, 단기적인 추세 전환이 705포인트 위에서 만들어질 수 있는지, 705포인트 위에서 만들어지면 크게 뭐 무리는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 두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이 굉장히 조금 많이 안 좋은 모습이 좀 보이고 있다 보니까 오늘 시장에서도 오르는 종목군들은 좀 널을 뛰는 그런 모습을 일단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미국이 지금 계속해서 그래도 팔려고 하고 있는 부분들 중에 하나가 LNG죠. 그렇죠? LNG다 보니까 LNG 부분에 대해서 좀 오늘 시장에서 관심을 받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 나왔던 얘기들 중에서 오펙 플러스가 생산량을 확대 계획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 일단 있었죠. 사우디하고 러시아가 주축이 되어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일단 있었고요.
지금 보면은 오펙이 생산량을 확대를 하게 되면 유가가 하락하고 천연가스가 또 가격도 하락을 하겠죠. 근데 사실 이제 유가 하락이라든지 천연가스 가격이 좀 지속적으로 좀 하락을 하다 보니까 앞에서 얘기했던 오펙의 사우디나 러시아는 좀 많이 힘들어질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이전에 오펙 플러스가 모여서 좀 감산을 하자. 그래서 감산하면 공급량이 좀 줄어드니까 유가가 좀 복원되지 않겠냐, 뭐 이런 얘기가 일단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얘들은 감산을 했는데 그 감산할 때 미국은 셰일 오일이라든지 셰일가스 부분을 계속 시추량을 증가를 시키니까 여기서 감산하더라도 여기서 증가를 시키니까 오일 가격이 어떻게 하향 안정화 돼 버리죠. 그렇죠? 그래서 수혜를 미국만 일단 받는데, 이번에 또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얘기를 하는 게 미국의 천연가스하고 셰일 오일 시추를 더 늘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오펙 플러스에서는 감산 포기, 같이 팔자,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오늘 지금 LNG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강세 움직임을 보여준 그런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대표적으로 좀 쉽게 봐줄 수 있는 기업들 중에서 오늘 오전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 검색식 종목에 이렇게 이제 반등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보면은 뭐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종목들 중에 이런 것들이 있죠. 휴스틸도 요 LNG 관련된 부분이죠. 미국의 지금 요 파이프라든지 하는 부분 생산하는 그런 기업이다 보니까, 수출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휴스틸이라든지 넥스틸 오늘 일단은 강세 움직임 보여주는 모습이 일단 보였습니다. 근데 단순히 요거뿐만 아니고 오늘 이제 오른 종목들 중에서 한화오션도 좀 의미가 있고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이제 방산 쪽도 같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LNG 수출 쪽도 일단 같이 들어가다 보니까 오늘 같이 좀 움직임을 보여주는 모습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런 쪽은 뭐 시장에서 계속 시장이 좀 불안하면 LNG 수출 증가를 시킨다라고 하는 부분은, 미국에서 LNG 수출 증가시킨다라고 하는 부분은 변하지 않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렇죠? 긍정적인 요인으로 일단은 봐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들 종목군들 여러분들 한번 관심을 가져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하고 비슷하게 오늘은 쭉 오르다가 지금 좀 빠지긴 했는데 태광도 역시 마찬가지 종목이죠. 그렇죠? 미국의 LNG 수출이라든지 하는 부분에서 같이 수혜를 봐줄 수 있는 태광이라든지 성광벤드도 오늘 좀 올랐어요. 그렇죠? 그래서 태광은 지금 요 자리에 와 있습니다. 나쁘지는 않아요. 오늘 매물을 좀 받긴 했는데 요거는 내일 부분의 가격권이 여기 위에서 움직이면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 일단 하시고, 성광벤드는 성광벤드는 한 번 더 올라야 되죠. 아직은 매수 타이밍은 아닌 것 같고요. 그렇죠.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만 일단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 한화오션은 전고점 돌파했죠. 그렇죠? 저항선 돌파했는 봉 저가가 깨지지 않으면 크게 무리 없으니까 이제 75,700원 깨지지 않으면 크게 무리 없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외에 젤렌스키하고 트럼프 대화 아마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그 대화에서 이제 유럽이 경악을 했죠. <laughs> 저도 경악을 했는데 <laughs> 힘을 기릅시다. 자, 어쨌든 간에 뭐 그런 식의 움직임 보여주면서 유럽이 재무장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 빠른 시일 내에 재무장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들 일단 있었고, 관련돼서 방산 관련된 종목군들도 좀 움직임을 보여주는 모습이 일단 보였고요. 특히 이제 방산 관련돼서는 우리 이제 방산 관련된 ETF 있죠. 이것저것 힘들 때 우리가 좀 쉽게 볼 수 있는 게 ETF가 아닌가 싶은데 ETF도 좀 강세 움직임 보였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조금 애매해지면은 지금은 조금 수요가 몰리는 쪽이 방금 얘기했던 LNG라든지 하는 쪽, 뭐 아니면 방산 이쪽은 계속해서 뭐 시장이 조금 애매하다 싶으면은 수급이 몰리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 뭐 수익으로 나면 일단 그런 식의 종목군들은 계속 좀 관심을 가지시고 봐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엔터주들 중에서 오늘 YG엔터 오늘 올라갑니다. 최근에 시장이 조금 애매하니까 YG엔터라든지 하는 종목군들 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줬네요. 자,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시장이 하방으로 갈 때는 재미가 없어요. 사면은 이제 수익보다는 좀 손실을 볼 가능성이 일단 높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하면 시장이 오를 때는 하다가 이렇게 하방으로 내려갈 때는 좀 쉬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금 이렇게 상방으로 올라가죠. 추세가. 이럴 땐 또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시장이 그 다음 패턴으로 좀 움직입니다. 그렇죠? 패턴을 움직이다가 패턴을 돌파를 해서 또 위쪽으로 방향 잡으면 또 열심히 하고, 아래쪽으로 방향 잡을 때는 또 조심하고 하는 부분을 조금 반복을 하시면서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런 식으로 아마 trading을 하시면 여러분들 trading 하실 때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싶고요. 제가 유튜브 방송 통해서도 이전에 이제 추세, 단기 추세 전환되었던 그 타이밍을 잡아드렸듯이 이번에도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때까지는 너무 공격적으로 하지 마시고 내 돈은 소중해 뭐 이런 마음으로 시장 대응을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 8시에 한국경제TV에서 진짜 주식 강의가 있습니다. 한국경제TV에서 진짜 주식 강의가 있으니까 진짜 주식, 이거 진짜 주식은 뭐 여기 들어가니까 있던데요. 강준혁 제 쪽이 아니고 환경 쪽에 있는 겁니다. 환경 쪽에 있는 건데, 나중에 이제 되면은 환경 유튜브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환경 유튜브를 타고 들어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아마 우리 그 뭐 신청하는 거 있잖아요. 뭐더라? 요거 1551-3493 요거 신청하시면은 아마 문자 나갈 겁니다. 관련돼서 문자가 나갈 거니까 오늘 하는 날이에요. 오늘 하는 날이니까 교육 필요하신 분들, 이럴 때 또 교육 열심히 해서, 그렇죠? 이럴 때 또 교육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 투자력 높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을 것 같으니까. 그렇죠. 이렇게 지금 3강까지 했고 오늘은 4강째인데 다 열심히 들으셔서 여러분들 투자력 높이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방송 마무리 하도록 하죠. 여러분들 고생들 많이 하셨고 지금까지 저는 강주혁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